광진 벨라듀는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일 차, 이 차의 성공 신화를 기반으로 프리미엄 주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고객 만족을 최우선으로 탁월한 결과를 창출해낸다는 포부로 또 하나의 성공 신화의 주인공으로 기대된다. 서울숲 아이파크 리버포레 보라매자이 더포레스트 금호역 라비체의 성공 신화 다음은 광진 벨라듀로 이어진다. 광진 벨라듀는 서울 광진구 군자동 삼백사십일 십칠 번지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 지상 이십 층, 열 개 동, 총 육백칠십사 세대, 전용 오십구 이 팔십사 이 타입으로 선호도 높은 중소형으로만 구성된다. 우선 뛰어난 교통 여건이 좋다. 단지는 지하철 칠 호선 어린이 대공원역이 도보 약 팔 분 되며 지하철 오 호선 칠 호선 군자역 어린이 대공원역 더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한다. 교육 환경도 단연 으뜸인데요. 단지 가까이에 세종초와 송원초, 장안초가 위치해 초품아 아파트로 안전한 통학 환경을 확보했다. 구의중, 건대사 대부중고, 자양중고, 선화예고, 세종대, 건국대 등 명문학군이 인근에 밀집해 있고 구의동 학원가도 있어 자녀 교육 여건 면에서 최고의 자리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. 주변 인프라는 롯데백화점 건대시티점, 이마트 자양점, 롯데시네마 건대 입구점, 건국대병원 군자동 주민센터 등 대형 생활편의시설이 밀집해 있고 젊은 엠지세대들의 명소 성수동 상권도 인접해 편리한 이용이 가능하다. 성수개발진흥지구 개발로 인한 인근 지역 및 상권 활성화도 기대된다. 여기에 서울 최대 규모인 어린이 대공원이 도보거리에 위치해 있고 중랑천도 매우 가까워 쾌적하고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하다. 전 세대 남향 위주의 배치로 조망권 및 일조권이 우수하고 판상형 사베이 마통풍 구조로 환기도 용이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다.